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입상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침공 사태로 인해 증시 등락폭이 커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무디스죠. 세계 신용평가사가 러시아의 신용등급을 국가 부도 직전인 B3에서 CA 등급으로 4단계나 강등을 시켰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도 마찬가지로 러시아에 대한 자본 통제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을 제시하면서 채무 변제 의지와 능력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발생이 된다라는 부정적 의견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면 이럴수록 바로 푸틴이죠. 자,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더욱더 압박하면서 전쟁을 장기화로 이끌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지금 다른 나라, 러시아 사람이 와서 이 땅을 다 뺏겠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목숨을 바쳐서 이 나라를 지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러면 이럴수록 전쟁이 장기화가 되면서 전 세계에는 심각한 식량 위기가 번질 수 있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 외에도 지금 가스라든지 원자재 관련, 석유, 이러한 원자제품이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전 세계에서 3분의 1을 차지하는 우크라이나의 밀 공급량이 전쟁으로 인해 수확이 감소되고 그리고 공급망이 단절이 되면요, 세계 곡물시장 빵을 밀로 만들죠. 자, 그만큼 엄청나게 밀에 대한 비료나 그리고 곡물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밀 가격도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도 최고 수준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와 관련돼서 효성 OMB라는 관련주로 제가 단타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지금 다른 종목을 보시면 거의 80% 그리고 90% 이상의 종목들이 하락을 겪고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도 전쟁 관련주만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효성 OMB죠. 바로 곡물 관련주로 수익을 5% 이상 내드렸습니다. 자, 오프닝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요. 자, 실전 투자에서 다수 입상한 경력이 있고요. 저만의 기술로 수익을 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의 매매 기법을 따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혼자 단타 하시면 또 언제 사야 되고 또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또 차트 막 수급도 봐야 되고 뭐 보조지표도 봐야 되고 막 어렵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그러다가 물려버리면 여러분 또 어떻게 빠져나와야 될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 위주로 딱 5% 정도만 딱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장 시작 전에 딱 정확히 8시 50분이죠. 자, 8시 50분에 제가 답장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타 주세요 하면은 제가 8시 50분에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릴 겁니다. 효성 OMB, 자, 러시아 침공, 곡물 가격 상승, 이렇게 재료와 함께 5% 수익 익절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손이 느리셔도 자, 욕심 없이 자, 시장가에 자, 시초에 매수, 자, 매수 버튼 걸어 놓으시고요. 자, 딱 장 시작 후 딱 9시 10분에서 자, 20분 정도, 약 20분에서 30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은 여러분들 딱 5%씩 매일매일 수익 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없다, 나는 손이 느리다, 자, 하시는 분들도 8시 50분이죠. 딱 이때 이 문자 받자마자 자, 시장가 걸어두시고, 자, 그리고 자, 20분 안에 자, 수익이 나면은 그냥 매도, 자, 매도 그대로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원재료나 그리고 관련해서 석유, 가스, 그리고 곡물주죠. 자, 이렇게 전쟁 관련주는 단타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 010-7912 자, 8657로 단타라고만 자, 문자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8시 50분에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제가 시장 수급이랑 재료 파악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단타입니다. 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SD바이오센서 보시면요, 작년 매출만 3조 육박을 했고요. 지금 현재 국내에서 1위를 독주하고 있는 자가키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휴마시스랑 같이 이 두 개의 회사가 우리나라의 자가키트 관련주를 이끌고 가고 있는데요. 자, 리더로서 지금 확진자가 매일매일 20만 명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은요, 자, 노마스크를 선포를 했죠. 그리고 영국은 더 이상 코로나가 걸려도 격리를 하지 않는 격리 해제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우리나라도 지금 QR, 자, 방역 패스를 잠시 중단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자, 6인까지 11시 영업 지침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도 코로나는 with 코로나로 자, 치료제와 그리고 자가키트로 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지금 SD바이오센서에 대한 주가를 보시더라도 자, 최근 엄청난 상승으로 인해 주가가 81,000원까지 급상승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뒤에는 당연히 주가는 회귀 본능이라고 해서 다시 주가가 올라가면 자, 내려가는 성질을 띨 수 있는데요. 자, 지금 53,600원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매도 못 하시고 가지고 있다가 물리시면 이때 매도하시고, 또 주가가 올라가면 여기서 다시 매수하시면서 내려갈 때 자, 매도하는 방법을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14년 경력으로 실전 투자 다수 경력을 입상 경력이 있기 때문에 저의 매매 기법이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SD바이오센서 관련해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010-7912 8657로 숫자 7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니까 제가 무료 자, 카톡 소통방을 링크를 드릴 거예요. 문자로. 자, 그래서 오셔서 SD바이오센서 관련된 자, 종목 증시 브리핑도 받아보시고 매매 시나리오도 받아보셔서 자, 전략적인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혼자 하시면 절대로 여러분들 여기서 자, 매도 못 하시고 매수하실 때 매도하시고 여기서 매수하셔서 물리시고 또 떨어지면은 다시 또 매수를 하시는 그러한 실수를 반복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건 사실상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자, 숫자 7 보내주셔서 이러한 자료들 SD바이오센서 관련된 상담도 자, 받아보시고요. 자, 제가 단타 종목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는 자, 5% 장 시작 후에 5% 수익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가 파동을 상승 파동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올 거고요. 이 앞에 있는 이 매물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 매물대를 잡아 먹으면서 이 81,000원이죠. 전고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저항을 맞으면서 이 지그재그 패턴이죠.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팔지 못하고 여기서 팔아버리면 자, 손해입니다. 손해. 아시겠죠? 그래서 숫자 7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이러한 매매 공략법도 받아보시고 수익도 같이 챙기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SD바이오센서 제 종목이 자, 설명이 괜찮다 하시면요. 자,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